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Teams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Teams를, Teams는 어, 좀 복잡한데요. 그냥 간단하게 말하자면 Teams는 Office 삼백육십오에 있는 Groups라고 하는 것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Teams라는 건 말 그 자체에서도 벌써 보면 혼자 사용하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여러 명이 함께 사용하는 workplace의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문서를 같이 공유하고 일정을 같이 나누고 그리고 대화를 같이 개시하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함께 일을 해야 되니까 보통 함께 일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이 Office 삼백육십오의 그룹이라고 있습니다. 그 그룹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명이 함께 참여해서 각각이 함께 커뮤니케이션과 콜라보레이션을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래서 어, 이 Office 삼백육십오의 Groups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시스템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Teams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것이 플래너라고 해서 나중에 뒷부분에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어, 업무들을 전체 프로젝트와 같은 것들이 있다고 하면은 그것을 잘게 쪼개고 다른 사람한테 맡기고 진행되는 상황들을 함께 대시보드에서 확인하는 것이 플래너인데요. 그것 또한 어, 이제 Groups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뭐 파워 비아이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함께 그룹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시스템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이런 Groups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시스템이 바로 Teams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지금 Office 삼백육십오 관리 시스템에 지금 그룹들이 이렇게 보이죠. 가장 대표적인 것이 Office 삼백육십오 그룹의 형태들이 바로 Teams의 그룹들이 가장 일반적인 형태입니다. 그 외에 Teams에서 만들지 않은 그룹들은 보, 보시는 바와 같이 매일 사용 가능한 보안 그룹이라고 해서 권한을 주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세팅한 그런 형태입니다. 예를 들어서 학년별, 교사 또는 학생별로 이렇게 그룹을 만들고요. 거기에다가 학생들을 추가해서 특정한 폴더에 권한을 주거나 그렇게 할 때 사용하는 것이 이 보안 그룹이거든요. 그런데 Office 삼백육십오의 Teams에 있는 그룹은 Office 삼백육십오 그룹이라는 그런 어, 그룹의 유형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아웃룩에서 보이는 Groups에서 나타나는 메뉴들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에는 Teams도 있고요. 같이 메일을 공유하고 일정을 공유하고 파일을 공유하고 전자필기장도 같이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트도 같이 공유할 수 있고요. 말씀드린 바와 같이 플래너도 같이 각각의 그룹들이 함께 공유하는 형태가 바로 Office 삼백육십오의 Groups에 해당됩니다. 자, 이렇게 보이는 거죠. 기본적으로 이런 일곱 개가 그룹의 형태가 되겠고요. Teams에는요, 크게 세 가지의 형태가 있습니다. 안에 내부 구조가 있는데요. 가장 일반적인 것이, 가장 기본이고 일반적인 것이 팀이 있고요. 팀별로는 각각의 사용자들을 초청하거나 아니면 코드를 통해서 학생들이 들어와 가지고 어, 구성원이 됩니다. 그리고 구성원들이 각각 같이 공유할 수 있는 대화의 주제별로 만들 수 있는 채널이 있고요. 각 채널 안에는 이렇게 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세 가지 구조, 팀의 구조, 그 다음에 채널의 구조, 그 다음에 탭의 구조가 하나의 팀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팀에는요, 특정한 사람들을 이렇게 불러서 만들 수 있습니다. 반면에 채널에는 팀의 현재까지는 이천십구 년 구월 달까지는 각 채널에는요, 모든 팀의 구성원들은 각 채널을 다 볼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는요. 앞으로 이것들도 바뀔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A팀과 B팀은 서로 다른 팀이라고 하면은 채널별로도 권한을 줄 수 있도록 이렇게 한다는 이야기들이 나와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말하기를 만약에 채널별로 권한을 주려고 하면 차라리 새로운 팀을 만들어서 이용하라, 그렇게 일반적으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팀의 모든 구성원, 구성원들은 채널과 탭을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채널도 만들 수 있고요. 탭들도 구성원들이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탭들도 있고요. 추가에 내가 필요하면은 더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이렇게 만약 교사가 처음 팀을 만들기 위해서 Teams에 로그인을 했다고 하면 요 상태가 될 겁니다. 아무도 지금 나의 소속되어 있는 팀도 없고요. 그 다음에 누가 나를 초대하지도 않았고, 그리고 나를 구성원으로 포함시키지 않았다고 하면 이런 형태가 됩니다. 지금은 저는 교사입니다. 교사로 로그인한 상태라서 제가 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팀 만들기를 선택하면 네 가지 종류의 팀이 있다고 했죠. 교수학습에 사용할 때는 수업이라고 하는 팀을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들면은 팀 만들 때 이름을 넣으라고 하네요. 이때 유의해야 될 상황은 어, 이 Microsoft Teams는 한국에서 만들어진 제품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처음 팀을 만들 때 한글로 만들면 제일 처음에 팀이 나왔을 때는 한글을 어, 초성, 중성, 종성 중에서 종성이 들어가지 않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깨지는 문제들도 발생하고 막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그런 문제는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능하면은 팀을 만들 때는 영문과 숫자를 이용해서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십구 년이라고 하면 이천십구 년도에 사용할 팀이라고 하면 이천십구 년 이렇게 하고요. 학기가 만약에 적용되는 그 중학교는 뭐, 어, 전체 우리 자유학년제, 자유학기제들이 있을 경우에는 학기제, 특히 학기제가 있을 경우에는 고등학교는 어, 집중이수제와 같은 것들이 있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학기제별로 된다고 하면 일단은 이공일구라고 적고요. 그 다음에 뭐 세컨 텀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적으시면은 영문으로 이렇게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수학 같으면은 수학 이렇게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초, 초등은 상관없지만 중등 같은 경우에 반으로 나눠지죠. 그래서 이 학년 오 반 이렇게 어, 영문과 숫자를 이용해서 나타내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팀이 만들어진다고 해서 이게 어, 바로 만들어진 게 아니고 팀을 만들면은 여러 가지 뭐 원드라이브도 만들어지고요. 또 다른 사이트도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유알엘이 어, 이제 붙게 되는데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한글로 만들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특정한 폴더들은 일반적으로 팀에 처음 만들어질 때 이름을 따라가기 때문에 영문으로 만들면은 나중에 정리하기도 편하고 상당히 편리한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영문으로 만드시고요. 연도와 학년을 왜 집어넣느냐 하면 나중에는 이거를 이름을 바꿀 수 있거든요. 우리가 보기 좋게 연도는 필요 없겠죠. 그래서 연도를 제거하지만 나중에 어, 폴더별로 정리됐다고 하면 이게 이천십구 년인지 이천십팔 년인지 이천이십일 년인지를 구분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영문으로 이렇게 정하고요. 다음 눌러서 이제 팀의 구성원들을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뭐 알고 있다고 하면은 그룹으로 넣었다고 하면 뭐 언더바를 이렇게 이용해 가지고 그룹들로 다 넣을 수 있는데요. 만약에 그런 것이 아니라고 하면은 학생들을 코드로 이용해가 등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학생 검색은 여기서 넣지 않고 그냥 건너뛰기를 눌러서 바로 만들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팀이 만들어지고요. 팀이 만들어지면은 팀의 이름이 있고 그리고 채널이 일반 채널이 하나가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파일이 추가되어 있고 그 다음에 수업용 전자필기장이 추가되어 있는데 아직까지 기본적으로 세팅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과제, 숙제를 내는 부분들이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탭에 더 어, 새롭게 추가되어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팀의 구조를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그리고 팀을 만드는 것들 한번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팀을 만들었을 때 팀 이름을 변경하는 거, 그 다음에 학생을 초대하는 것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